자, 여러분, 일주일이 금방 또 다가옵니다. 오늘은 뭐 살펴봐야 될 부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뭐 APEC 회담이 사실 지금 타결이 됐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또 미국은 또 금리를 인하를 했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은 또 한중 간의 협상이 또 회의 정상회담이 또 있고, 또 미중 간의 또 정상회담도 있고, 뭐 그런 영향이 또 많이 있을 것으로 이렇게 판단되기 때문에 우리가 상당히 좀 신중하게 또 다뤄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 듭니다. 자, 여러분들 항상 이 시간은 항상 여러분께 목요일과 금요일 이 시간에 찾아뵙습니다. 많이 활용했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뭐 시장을 갖다가 이렇게 여러분들 흐름을 갖다 우선 보기 전에 미국이 금리를 인하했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그런 상태에 있습니다. 이 금리를, 기준금리를 4.25에서 4로 이렇게 이제 낮춘 상태입니다. 사실상 이제 길게 보면은 금리 인하를 갖다가 가는 이제 추세적인 인하 추세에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다가 이제 금리 인하하다 보니까 주가는 이제 미국 증시가 좋았다가 그 다음에 파월 의장이 마지막 발언이 이제 주목을 끌었습니다. 뭐냐면 금리 인하를 갖다 12월 달도 인하할 것이냐에 대해서 일단은 의문을 갖고 사실상 좀 신중한 입장을 갖다가 피력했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 미국 증시가 매물이 또 출회되면서 탄력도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등락 혼조권으로 마무리를 하는 그런 양상을 띄었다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금리 인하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수 없다, 뭐 그런 인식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12월 달에 금리 인하를 낮출 확률이 67%로 확 줄어들어 버린 거죠. 그죠? 금리 인하를 갖다가 한다는 것 자체의 의미는 뭐냐면은 투자를 많이 하는 업체들 있지 않습니까? 기업들. 이런 기업들은 금리가 낮아져야만이 이자 부담이 줄어들겠죠. 그죠? 최초 투자를 하기 때문에 자금 회수 기간이 그만 길어진다면은 금리가 높을 때는 그만큼 부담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투자를 갖다 하는 기업들은 금리 인하를 갖다가 하지 않는다면은 그만큼 부담이 클 수밖에 없죠. 투자를 많이 하는 것이 뭡니까? 주로 AI 기업들이죠. 그죠? 빅테크들이죠. 그런 기업들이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다. 또 바이오주도 마찬가지로 신약 개발하는 과정에서 자금을 또 많이 소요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자 부담도 커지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것들이 영향을 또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흐름을 갖고서 지금 그 미국의 S&P 500 종목들 한번 이렇게 판을 보면 주로 AI 관련 반도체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다른 거는 뭐 시뻘겋죠, 그죠?
엔비디아가 2.99%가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브로드컴도 3.49% 올라갔죠. 그죠? AMD도 2.45% 올라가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2.13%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반도체 시설 관리, 뭐 그런 설비 관련 업체들을 보면은, 램 리서치도 지금, 꽤 올랐습니다. 3.25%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어플라이드 머티리얼 같은 경우도 3.56% 올라가는 이런 양상을 띠고 있는 모습이죠. 그 밖에 구글도 올라가고 하는 상태에 있고, 팔란티어도 4.86% 올랐습니다. 팔란티어는 데이터를 갖다가, 지금 이용자가 충분히 이용해가지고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순간까지 데이터를 갖다가 제공하는 거죠. 그죠? 그런 정도로 일단 중요한 것이고, 주로 국가기관들에게 제공하는 데이터를 갖다가 민간으로 일단 이제 확대해서 하는 겁니다. 성장을 해나가야 되다 보니까 그런 과정에서 최근에 이제 침묵을 지키고 있다가 올라가는 그런 양상을 띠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오라클 같은 경우도 1.97% 떨어져 있는데 최근에 조정권에 머물고 있습니다. 부채율이 높기 때문에 사실상 재무적 불안감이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럼 오라클과 일단 이제 지금 오픈 AI라든지 이런 쪽으로 계속 이제 협업 관계를 맺어가고, 클라우드 부분이 또 높기 때문에 클라우드는 뭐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는 거죠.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는 것인데, 이 조정을 갖다 받을 때는 오히려 매수를 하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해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그런 점도 한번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죠? 지금은 충분히 휴식을 잘 취하고 있다는 점을 우리가 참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 증시는 뭐 중장기 투자를 하는 것이 좋은 것이기 때문에 오라클 같은 종목들은 좋은 흐름이 있을 수가 있겠다 하는 말씀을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자, 아무튼 뭐 미국 시장이 이렇게 이제 흘러갔다는 점을 우리가 참고하시고, 그래서 반도체, 이 관련주, AI 관련 반도체가 좋다는 말씀을 드리겠고, 여기서 한 가지 주목되는 것은 이 엔비디아, 젠슨 황이 이제 한국으로 옵니다. 오는데 뭐라고 이야기했냐면은, 한국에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기쁜 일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의미가 뭘까? 삼성전자 퀄 테스트 통과? 그러면 삼성전자는 HBM4를 갖다가 엔비디아에 공급할 것이 아니냐, 이런 이야기죠. 그죠? 그렇게 되면 삼성전자도 물론 좋겠지만은 또 한 가지는 삼성전자 HBM 관련 1차 벤더 업체들 있지 않습니까? 협력사들, 이런 것들이 또 주목을 받을 수 있다는 점도 우리가 주목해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런 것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서 갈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 들기도 합니다. 자, 이런 것을 갖다 우리가 한번 참고하시면서 가야 될 것 같고요. 주요 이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 한미무역협상 타결이죠. 그죠? MOU 체결했습니다. 양해각서를 체결했다. 그 양해각서는 사실상 그렇습니다. 없었던 걸로 해버려도 상관이 없어요, 사실. 실질적인 계약까지 이제 가야 되겠죠. 그죠? 그 사이에 또 무슨 갈등이 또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나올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아직까지는 뭐 확신할 수는 없는 거지만은 대체로 흘러나온 이야기는 3,500억 달러를 갖다가 미국에 투자를 한다. 그 중에 2,000억 달러를 갖다가 현금으로 지급한다는 겁니다. 근데 그 현금을 지급하는 것도 연간 200억 달러 상한을 쳐놓고 그 이상은 지급하지 않는 겁니다. 그죠? 자, 그렇게 일단 우리가 연간으로 한다면 그러면 10년 정도 걸릴 수 있다는 이야기 되겠죠. 그죠?
그리고 현금은 이제 그렇게 하고 나머지 1,500억 달러는 어떻게 하느냐? 이 조선 협력을 통해서 합니다. 한국이 주도하면서 하는 거죠. 그죠? 트럼프는 아시다시피 한국과 조선 협업을 갖다가 해나가겠다는 것을 의지를 갖다가 보였죠. 그죠? 그뿐만 아니라 원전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알래스카 개발도 마찬가지겠죠. 그죠? 이런 이제 상황이다라는 말씀드려주겠습니다. 그리고 상호관세는 우리가 아시다시피 25%에서 15%로 일단 낮춥니다. 그죠? 자동차 같은 경우 자동차 부품사들도 15% 관세를 적용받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일본과 동등한 그런 입장에서 일단 이제 받게 되는 것이죠. 그죠? 네, 그런 점에서 우리가 좀 더 살펴야 되겠지만은 어쨌든 자동차주 수출 주력주의 긍정적 영향도 예상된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의약품 복제 부분에서는 최고 대우를 해주겠다. 그 제네릭 의약품도 무관세로. 그래서 우려됐던 이러한 바이오주에 긍정적인 영향이 있지 않겠는가 하는 이런 기대감도 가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이오주에서도 어떤 부분이 유리할까? 뭐 이런 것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겠죠. 그죠? 또 반도체는 우리의 경쟁 국가라고 할 수 있는 대만 대비 불리하지 않는 수준에서 관세를 적용 이제 한다. 뭐 이런 입장입니다. 그죠? 대체로 뭐 이런 어떤 내용들이 주된 내용들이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뭐 조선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라든지 뭐 의약품이라든지 반도체라든지 이런 것들이 대체로 일단 이제 겉으로 드러나는 대상들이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의 뒷면에 이제 숨겨진 내용들도 이제 있겠죠. 그죠? 그런 것도 우리가 참고하시면서 가야 될 것 같고요. 오늘은 또 미국과 중국 간의 APEC 그 통상 협상이 이제 이루어지게 됩니다. 뭐 잘 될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둘 다 이제 자세를 좀 낮췄습니다. 그런 점을 본다면은 오늘 일단 이제 미중 간에도 좀 좋은 이야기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도 있습니다. 물론 이 APEC 회담에 인도라든지 이런 쪽 오지도 않았어요, 사실. 미국과의 관계가 상당히 좀 이제 안 좋죠, 그죠? 자, 어쨌든 뭐 이런 이제 흐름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FOMC에서는 이제 0.25% 금리 인하를 했습니다. 그래서 12월 달에 신중하게 해서 시장 분위기가 좀 안 좋았던 상태인데 어쨌든 이런 이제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도 이런 것을 주된 내용으로 삼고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고 특히 한미무역협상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자동차 의약품에 대해서 우리가 좀 말씀을 드리자면 <clears throat> 25% 상호 관세를 갖다가 적용받아왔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자동차 수출에 대해서 미국 대미 수출에 대해서 상당히 경계심이 높아졌습니다. 자동차 업계에서도 일단 대미 수출이 좀 위축되다 보니까 유럽이라든지 다른 나라로 일단 확장하는 이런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자동차 업계의 어떤 이제 충격파가 되다 보니까 자동차 업계는 살아남기 위해서는 제3국 또는 유럽 이런 쪽으로 일단 확장하는 이런 양상을 띠게 된 거죠. 오히려 뭔가 그런 계기가 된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미국 의존도에서 벗어나서 그죠.
그런 이제 상태, 경쟁력을 높이는 이제 계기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 과정에서 미국도 15% 적용을 갖다가 하는 이러한 이제 합의를 갖다 했지 않습니까? 자, 그렇게 이제 되다 보면은 일본과 동등한 위치에 이제 서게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렇게 된다면은 우리가 경쟁력을 확보하게 되겠죠. 그죠? 근데 이렇게 된다면은 우리나라가 현대차, 기아 같은 이제 현대차 그룹이 연간 어느 정도 일단 영업이익 증가 효과를 가져올까? 뭐 이런 분석들이 나오는 걸 보니까 뭐 2조 2천억에서 2조 4천억 정도 영업이익 증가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자동차주가 긍정적이다는 얘기죠. 영업이익이 높아지면 다 순이익도 높아지게 되겠죠. 그죠? 또 그렇지는 않겠지만은 순이익이 높아지게 되면은 한 주당 EPS가 높아지는 것이고, 그죠? BPS도 높아질 수 있는 것이고 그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치가 올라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오늘 자동차 부품 이런 것들이 오늘 좋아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의약품도 일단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데 복제 부분에서는 최고고 제네릭도 무관세 이렇게 나가다 보니까 어쨌든 이 부분도 관련된 종목군이 뭐냐면은 바이오시밀러입니다. 빅파마들이 자신의 국가에서 이제 생산하다 보니까 생산 원가가 올라가다 보니까 약값이 비싸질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그 경쟁력이 떨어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한국이라든지 다른 일단 이런 이제 시설을 갖추고 있는 생산 시설을 갖추고 있는 국가에다가 이제 맡기는 거죠. 그죠? 그렇게 해서 다시 역수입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 입장에서 본다면 그걸 갖다 하고 있는 업체들이 바로 삼성바이오라든지 그 다음에 셀트리온 같은 이런 업체들이죠. 그죠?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수혜를 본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자, 그런 점을 우리가 잘 참고하셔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이제 자동차는 그렇습니다. 불리했던 유럽과 일본에 대해서 일단 이 자동차는 기회가 생긴 것이고, 그 기회는 당연히 뭐 1차적 일단 수혜가 기아와 현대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리고 이제 2차적으로 일단 이제 자동차 부품사들이 거기에 해당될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보는 것이고, 그죠? 그래서 어쨌든, 현대차, 기아, 뭐 이런 쪽에 관심을 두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 의약품에 대해서는 삼성바이오라든지 셀트리온 같은 이러한 이제, 종목군의 바이오시밀러에 일단 포커스를 맞추는 게 좋겠다는 생각 듭니다. 그래서 반도체에 대해서도 우리가 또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죠. 그죠? 반도체는 이제 삼성전자가 12월 중에 엔비디아 퀄 테스트를 갖다가 이제 결과가 나오는 그런 상태가 됩니다. 근데 아마 이 퀄 테스트를 하는 과정에서 뭔가 젠슨 황이 봤을 때 통과될 것이라는 이런 어떤 확신을 얻었던 것 같다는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기쁜 일이 있을 것이다. 이런 어떤 이제 언급을 하고서 그 다음에 이제 한국으로 오겠다는 겁니다. 몇 년 만에 이제 젠슨 황이 한국으로 오는 겁니다. 그죠? 과거에는 젠슨 황의 존재에 대해서 그렇게 뭐 크게 비중을 두지 않았습니다만은 사실 지금 입장에서 엔비디아를 갖다가 이끄는 수장으로서 독일의 GDP를 갖다 넘어설 정도로 시가총액이죠. 엔비디아가. 이런 엄청난 이런 이제 기업을 갖다 이끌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삼성도 이제 엔비디아에 지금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태에 있는 거죠. 그죠?
참 그래서 기술이라는 것이 참 중요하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기쁜 일이라는 것이 도대체 뭘까? 삼성 HBM4와 관련해 가지고 지금 퀄 테스트를 하는 중에 있는데 이게 통과된 것이 아니냐, 통과되는 게 아니냐, 이런 추측을 갖다가 낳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니면 HBM3E를 갖다가 엔비디아에다가 공급을 갖다가 하기로 한다든지 뭐 이런 것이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분명히 아마 엔비디아와 삼성 간의 관계가 이어진다면은, 한국 반도체가 이어진다면은 삼성전자일 것이고, SK하이닉스는 이미 하고 있는 상태에 있고, 그 삼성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그 삼성과 관련한 것이라면은 당연히 HBM4가 일단 중요한 연결고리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일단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다는 점을 우리가 참고하셔야 되겠습니다. 그죠? 엔비디아 측에서는 그렇습니다. SK하이닉스에다가 일단 공급을 받다가 그 다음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삼성전자 이렇게 받는 과정에 있는데, 이런 이제 엔비디아에 공급하는 HBM을 공급하는 업체가 많아질수록 경쟁이 되다 보니까 단가가 낮아지게 되는 거니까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기쁜 일이 되겠죠. 그죠? 동시에 또 삼성전자도 여기에 참여할 수 있으니까 기쁜 일이 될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본다면 사실 삼성의 엔비디아에 대한 첨단 HBM 공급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반도체 업황은 여러분들 좋다는 거는 이미 제가 말씀 많이 드렸고요. 지금 재고 사이클을 본다면 2027년까지는 좋아질 것 같다는 생각됩니다. 뭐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내년까지 일단 물량을 또 확보해 놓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그런 점에서 우리가 본다면은 뭐 반도체 업황이 좋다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죠. 그죠? 그리고 이번에 일단 협상에서 대만 수준의 관세를 갖다 적용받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불리할 것이 없다는 얘기죠. 그죠? 근데 어쨌든 이제 이렇게 되다 보면은 반도체는 현 시장의 주도주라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뭐 이의 제기할 수가 없습니다. 주도주라는 것이 뭐가 주도주입니까? 역시 시대적인 대의 명분을 가진 것이 주도주다. 시대적 배경이 탄탄한 것이 주도주다. 지금 시대적은 이제 AI 반도체가 지금 AI가 지금 팽창하고 있고 거기에 일단 반도체가 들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AI 반도체가 이런 여건에 있다는 것이죠. 그죠? 그리고 미국에서도 보면 엔비디아라든지 이러한 어떤 반도체와 관련 업체들이 막 엄청나게 솟아오르는 상태 아닙니까? 이게 바로 대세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메이저들이 선호하는 대상이 주도주다. 그 메이저들이 힘을 가진 존재들이기 때문에 주도주를 갖다 이끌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게 바로 반도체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리고 신고가 돌파하는 것들이 반도체 아닙니까? 신고가 돌파하는 종목들이 많을수록 주도주다는 거죠. 이런 어떤 여건을 갖고 있는 것이 이제 주도주라고 우리가 본다면 반도체가 그게 합당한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 소부장 반도체도 이제 조정을 또 받아왔기 때문에 오히려 기회가 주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됩니다. 어쨌든 삼성 HBM에서 일단 만약에 엔비디아에 공급을 한다면은 1차 벤더 업체들, 협력사들 이런 것들이 주목이 되는데 뭐 이오테크닉스 같은 경우 대표적인 이제 케이스가 되겠죠. 그죠? 이오테크닉스 같은 종목이 바로 그런 점도 우리가 한번 좀 주목해 볼게요. 이오테크닉스 같은 경우는 지금은 조정을 받고 있는데 한번 좀 기회가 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됩니다. 그 반도체는 주도주라는 관점에서 우리가 포트폴리오에서 항상 들락날락 하는 이런 대상이 되어야 된다는 거 참고하셔야 되겠습니다. 소부장 반도체는 개인들이 선호하는 대상이고 메이저들은 일단은 선호하지 않는 대상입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매들이 이제 좀 매도를 하다 보니까 조정을 받았는데 이 조정을 또 받고 나면 주도주로서 또 올라갈 수 있는 여건이 조성되는 거죠. 그래서 기회가 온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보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 원전주. 이 통상 협상들의 지금 마무가가 아니고 마누가입니다. 그죠? 마누가 우리나라에서 협상 프로젝트를 갖다 제안을 하고 있는 상태 아니겠습니까? 그죠? 협상이 타결됐지 않습니까? 그죠? 그 미국 원전 사업도 본궤도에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트럼프는 내년 11월 3일이 중간선거를 타는 입장이다 보니까 그 전에 뭔가 자신의 사업을 추진해나가면서 프로젝트를 추진해 나가면서 자신의 어떤 이제 정책의 어떤 이제 추진력을 갖다가 지금 동력을 불어넣어야 되는 그런 입장이 있습니다. 그래야만이 내년에 이제 중간선거에서 승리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뭔가 좀 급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번 그 통상 협상도 이렇게 빨리빨리 지금 해 나가는 그런 과정에 있다는 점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앞으로 그런 대상이 원전뿐만, 조선도 그렇지만 원전뿐만 아니라 알래스카 개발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죠? 이런 것을 갖다가 이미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많이 말씀드려봤지 않습니까? 그죠? 그 원전도 올라갈 수 있다는 말씀드렸는데 지금 잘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죠? 어쨌든 그런 상태에서 지금 AI 전력 수요도 일단 급증하고 있는 상태에 있고, 트럼프는 원전 투자를 갖다 30년까지 100조를 투자하겠다는 입장입니다. 그 웨스팅하우스에다가 지금 이제 100조를 갖다 거의 이제 맡기는 것 같아요. 그죠? 그 웨스팅하우스는 일단 이제 여러분들 기술은 갖고 있지만은 시설 투자, 설비를 갖다가 이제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다 보니까 그거는 한국이 이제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한국에 투자 요청이 들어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 그런 점에서 본다면 긍정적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고요. 내년에 이제 투자가 본격화 될 가능성이 없다. 한국이 참여할 것으로 보이고, 우선은 SMR 관련주 이런 쪽에 포커스를 맞추는 것이 좋겠죠. 그죠? SMR 관련주 하면 우리가 뭐 어떤 것이 있습니까? 두산에너빌 당연히 사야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뭐 한전기술 이런 것들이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대표적으로 있는 것이고, 그죠? 중소형사에서는 뭐가 있을까? BHI, 우리기술 같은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에 우리가 관심을 둬야 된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2차전지는 뭐 더디지만은 전기차 점유율이 점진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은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우리나라도 12% 정도까지 올라와 있어요. 그죠?
미국 보조금 폐지를 갖다가 한 이후에는 업계들은 상당히 생존의 문제가 걸려 있는 거죠. 그죠? 그 기술 갖다 혁신을 강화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술만이 이제 살아남는 길이죠. 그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한 번 충전해 뭐 오래 가는 거, 뭐 1000km 이상 간다든지 이런 기술이 나온다면 당연히 뭐 지금 주목을 받겠죠. 그죠? 한 번 충전에 걸리는 시간이 뭐 10분이나 10분 전후로 일단 당겨진다는 것, 이런 기술이 나온다면 이거는 뭐 대박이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불이 안 난다든지 이렇게 됐을 때 지금 2차 전지 이 업체들이 주목을 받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전기차가 잘 팔리게 되고, 그 다음에 내연차를 몰아내지 않겠습니까? 그죠? 내년에는 캐전 탈출이 이루어질 것으로 봅니다. 주가라는 것은 선행적으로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그 관련해서 2차 전지 중에서는 뭐 양극재, 음극재, 분리막, 전해기 4대 요소 아닙니까? 배터리 4대 요소인데 거기서 핵심주, 그러니까 마켓쉐어가 1등인 기업들, 해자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이제 주목을 받는 것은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런 기업들을 갖다가 투자하는 것이 맞겠다는 생각 들고요. 그다음에 증권주도 우리가 주목해야 됩니다. 지금 증시가 호전되고 있는 상태에 있습니다. 이런 상황도 우리가 업황이 좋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뭐 지금 업황을 어떻게 보면은 뭐 조선이라든지 뭐 이런 쪽이 이제 업황이 좋은 거는 우리가 사실이고, 방산도 업황이 좋은 것도 사실이지만 이미 많이 시세를 내버린 상태이기 때문에 매력이 좀 떨어진 거죠. 그죠? 새롭게 업황이 좋은 것이 있다면은 그건 여러분들 뭐 잘 아시겠지만은 반도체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있다면은 바로 증권업이다. 그 증시가 호전되면서 업황이 좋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 수수료 수익이 증가하겠죠? 위탁매매 수수료 수익이 증가합니다. 그리고 계열사들이 이익도 좋아집니다. 계열사들이 뭡니까? 자산운용사라든지 자본사라든지 뭐 등등 이런 이제 회사들이죠. 그죠? 물론 이제 부동산 관련 이제 신탁사도 있겠지만은 그런 쪽은 좀 좋지 않지만은 주식과 관련한 이제 이런 부분은 좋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증권주가 그만큼 매력적으로 이제 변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PBR 1배 미만에 있는 저평가종으로서 이제 이런 것들이 점차 해소돼 나가겠죠. 그 증권도 이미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연말 고배당과 관련해서 일단 증권주도 일단 고배당을 하겠다는 입장이었고, 상법 개정안을 갖다가 할 때 주주 친화적인 이제 정책을 통해서 상법 개정을 한다는 것은 자사주를 매입해서 소각하는 것이 핵심적인 이제 내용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 대상이 바로 증권주입니다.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미래에셋증권이라든지 키움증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주목을 받는 것은 당연하겠죠. 그죠? 증권주에 우리가 좀 주목을 하는 것이 맞겠다는 생각 들기도 하고요. 그다음 엔터주도 우리가 좀 주목해서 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 듭니다. 내년 3월에 BTS가 복귀합니다. 3월 17일인가 뭐 정확하지는 않지만 3월 달에 복귀한다는 겁니다. 그죠? 지금 이제 개별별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제 APEC 회담에서도 보면 RM이 거기에 리더 아닙니까? 그죠? 와서 세계 정상들과 이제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그랬던 것을 우리가 봤지 않습니까? 연설도 하고. 그 K-팝의 위상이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우리가 봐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이런 상태에서 우리가 본다면은 하이브는 사실상 BTS고, 그죠? 하이디오는 BTS가 지금 JYP엔터는 스트레이키즈. JYP엔터사에서 일단 이렇다 글로벌한 그런 어떤 아이돌 그룹이 없었는데 스트레이키즈가 최근 들어서 급부상하면서 BTS 수준에 올라서 있는 상태입니다. 사실 뭐 결과물을 보면은 이 스트레이키즈가 BTS를 넘어섰다, 뭐 이런 이야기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BTS 복귀하면 또 그렇지 않겠지만은 그래도 YG엔터는 블랙핑크가 있고, 그죠? 이렇게 일단 이제 이 그룹 대표 체제가 일단 지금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죠? 이렇게 된다면은 이제 K-팝의 위상이 굉장히 높아지는 것이고, BTS 복귀하면 더 위상이 강화되겠죠. 그죠? 그런 이제 상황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엔터주의 어떤 이제 수익원은 공연입니다. 그죠? BTS가 복귀하면서 내년에 뭐 60몇 회를 갖다가 공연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엄청난 수익을 벌어들일 겁니다. 그죠? 또 방탄소년단 그 자체가 군과 관련된 것이고 군에 다 갔다 왔기 때문에 새롭게 복귀한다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큽니다. 그리고 매니지먼트 사업, 그 음반, 음원 판매, 그 다음에 광고 지금 현재는 BTS 멤버들이 나오죠. 그죠? 플랫폼, 굿즈라든지 팬덤 이런 서비스 등 이런 것들이 이제 수익원인데 좋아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하이브라든지 JYP엔터 같은 이런 종목들이 이제 긍정적이지 않게, YG엔터는 블랙핑크가 많이 반영됐고 복귀하면서 하이브는 아직 반영이 안 됐고 스트레이키즈도 지금 제대로 반영이 안 된 것 같아요. 수익성이 상당히 좋아지는데 그렇기 때문에 소속 업체라고 할 수 있는 하이브라든지 JYP엔터 같은 이런 종목들이 주목을 받는 것은 당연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됩니다. 그리고 조각 투자와 관련해서 플랫폼 사업자 선정을 갖다가 이제 합니다. 내일까지 이제 하는 겁니다. 그죠? 근데 두 곳을 선정하게 됩니다. 유통 플랫폼이 선정. 플랫폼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가 뭐 이제 부산으로 내려가기 위해서 이제 서울역으로 다 가지 않습니까? 그죠? 가가지고 일단 거기서 시간이 좀 남으면은 또, 커피 한 잔도 하게 되고, 배가 고프면 빵을 또 사 먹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책이 필요하면 옆에 책을 가서 이제 책 서점에 있어서 책도 사서 보고, 뭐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죠? 그런 것을 갖다가 그 속에서 많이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할 수 있는 것을 갖다 우리가 플랫폼이라고 하는데, 주식을, 조각 투자를 해서 일단 자산을 갖다 사고 파는 것이 목표인데, 그 사고 팔 수 있는 그 플랫폼을 갖다 갖추는 것이 바로 아니겠습니까? 그걸 갖다가 지금 이제 두 곳을 선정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조각 투자가 이제 이루어지게 되겠죠. 그죠? 주식처럼 똑같이 매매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선정되는 증권사들 주목되는 거지만은 이 STO, NFT 관련주도 주목을 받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래서 갤럭시아머니트리라든지 서울옥션, K옥션이라든지 우리기술투자라든지 핑거 같은 이런 것들이 주목되는데, 우리기술투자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그죠? 지난주에 우리기술투자 지금 이제 서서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 점을 우리가 보면은 이 조각 투자와 관련한 종목들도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죠? 남북 경협은 지금 불발됐어요. 그죠? 트럼프가 김정은을 만나려고 했는데 또 이번 한국에 왔다 이제 가지만은 이후에도 김정은의 계속 구애를 갖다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구애하는 데서는 대북 제재 해제를 갖다가 지금 논의를 갖다 한다는 이런 이제 당근을 갖다 지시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대북 제재를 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 북한의 핵을 갖다 보유했다는 것을 갖다 인정한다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기 때문에 사실 이걸 갖다가 지금 이제 할 수 있느냐는 문제입니다. 그죠? 그것이 만만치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어쨌든 APEC 회담에 북한이 미사일로 일단 대응하는 걸 보면은 사실 김정은은 만날 의사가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어쨌든 비핵화를 배제한 협상은 의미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만만치는 않다. 이렇게 우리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남북 경협주는 우리가 좋게 볼 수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 듭니다. 중국 관련주도 지금 상태에서 보면은 지금 만나지 않습니까? 그죠? 그 결과가 중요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제 임시 봉합 수준이 아닐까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죠? 그런 상태에서 일단 이제 한번 지켜보기로 하고, 어쨌든 저 자체로 나오는 걸 보면은 뭔가 일부 이제 긍정적인 요소들이 좀 작용하긴 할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중요한 것은 한중 정상회담이죠. 그래서 한한령을 해제할 것이냐, 시진핑 선물을 갖고 해제해 주겠다. 근데 이것도 사실 그렇습니다. 이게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죠? 결과에 대한 섣부른 판단을 우리가 할 수는 없습니다. 그죠? 만약에 한한령 해제를 한다면은 뭐 우리가 아시다시피 지금 그 화장품이라든지 카지노라든지 그 다음에 컨텐츠라든지 조금 전에 우리가 이야기했던 엔터테인먼트라든지 뭐 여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올라갈 수 있겠죠. 그죠? 그동안에 소외되어 왔었는데, 근데 만약에 원론 수준에 거친다면은 이런 것들은 역시 부진할 수밖에 없다는 점을 우리가 참고하셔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 듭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결과 어떻게 나올지 한번 일단 지켜봅시다. 그리고 미국하고 중국하고 일단 이렇게 통상협상을 두고서 막 싸우고 날리고 하다 보면은 우리는 거기에 이제 새우 입장에서 보면은 허리가 꺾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잘 돼야 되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우리나라 한중 정상회담 잘 돼가지고 한한령 해제하는 이런 결과가 나와야 뭔가 뭐 되는 거지. 이게 안 나오면 우리가 좋게 볼 수는 없죠. 그죠? 어쨌든 전략적으로 그렇습니다. 저는 소부장 반도체 주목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 들고, 오늘 자동차는 많이 올라버릴 것이기 때문에 따라 사기도 좀 불편하기도 합니다. 그죠? 자, 그런 점을 우리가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의약품이라, 그러니까 바이오시밀러 자동차 이런 쪽에 좀 포커스를 하고, 증권주는 조정시에 분할하는 거는 저는 찬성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원전주도 저는 주목해야 된다고 봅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이런 종목에 주목해야 된다고 이렇게 보는 것이고, 그죠?
그래서 부실주라든지 비주도주를 팔아가지고 빨리빨리 바꿔주는 거, 업황이 좋은 쪽으로 바꿔주고 매일들이 선호하는 대상으로 바꿔주는 거, 이런 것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관심의 대상으로 오늘 어떤 종목을 제가 한번 가져와 봤냐면은 이 STI를 한번 여러분께 주목해보자 이런 말씀 드릴 수 있겠습니다. STI는 여러분들 지금 소부장 반도체 아니겠습니까? 그죠? 근데 뭐 실적도 좋고 내용도 좋으면서도 가치상으로 이렇게 따져보면 4만 원 정도는 최소한 갖다 놔야 될 그런 대상인데 이게 어떻게 지금 여기에 머물고 있는지 이해가 잘 안 됩니다. 그죠? 그때는 지금 바닥을 치고서 일단 조금씩 올라갔다가 지금 이제 쉬고 있는 상태인데 치고 나가야 되는 것이죠. 그죠? 길게 보면 4만 원 이상 가야 될 대상인데 지금 이제 23,700원 돼 있습니다. 절반 가격밖에 안 돼 있는 거죠. 그죠? 그런 점에서 우리가 본다면 사실 지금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을 때 사 모아놓는 겁니다. 뭐 한 번에 사가지고 기다리는 것보다는 차근차근 이렇게 사 모아 놓으면은 결국은 또 level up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STI를 갖다 이렇게 한번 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기 바라고요. 오늘 손흥민 선수 오늘 축구 있는데 축구에서 좀 이기기를 바라는 입장이고, 그죠? 자, 모두 일단 그보다 중요한 것은 투자를 해서 수익을 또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